자, 교남연수의 문인화 시간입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어떤 느낌이 나냐면, 아휴, 붓에 물이 너무 많았다. 그러니까 저기 그 빵 물에다 담가 놓은 것 같아요. 자, 문인화는 구도는 잘 됐어요. 근데 느낌이, 문인화는 이것도 기운생동이 빠지면 안 돼. 기운생동. 자, 감꼭지는 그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벽사, 감 그림은 벽사의 의미가 있어요. 아, 맛있겠다가 아니고 감 그림을 걸어 놓음으로써 사악함을 막아준다는. 그래서 궁궐에 가면 그 이 난간의 문양에 이 감꼭지 문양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 문인화 자체는 아름다움도 있지만은 그 어떤 구도적인 그림적인 요소도 있지만은 이 안에 내포되어 있는 그런 오묘한 뜻까지 있다. 그래서 어디 가서 감 그림이 있으면은 이 감이네 그러고서 지나가는 게 아니고, 아, 이 사람은 벽사에 집안에 우환이 들지 않기를 바람이 있구나. 또 개 그림이 있다 그러면, 아, 여기는 수험생이 있구나. 시험을 봐서 입신 출세를, 아, 그런 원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구나. 또 난초를 그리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뭐 사업장에 대나무 많이 그려놓는 거 볼 수 있어요. 자, 우후죽순, 그래서 대나무가 굉장히 빠르게 성장을 한다고. 그러니까 내 사업이 그렇게 빠르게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다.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죠. 예술품으로서의 그 감상할 수 있는 요소도 되고, 또 그런 내가 담고 있는 염원도 같이 내포해서 감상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일단은 물을 좀 많이 빼시고요. 예, 하나만 가지고 할게요.
접어서 쓰세요, 선생님.
아니, 네, 그냥 드셔도 돼요. 예. 일단은 감 색깔이 너무 빨개요. 우리 이거 영상 그 카메라 돌리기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정도 빨가지면은 그 촉곡돼서 못 먹어요. 예. 약간 노란기가 있는 게 좋아요. 자, 대봉, 그쵸? 되도록이면은 뭐 이렇게 터진 게 있으면 빨리 이렇게 해서 한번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좀 그 그라데이션이 되게 하시고 조금만 갈아줘 보세요. 예. 먹물이 없네? 예.
벼루 하나만.
네네. 아이고, 좀. 네, 조금만 하시면 돼, 조금. 네.
아니, 어차피 다시 쓰셔야 돼요.
네. 자, 감꼭지가 몇 개일까요?
5개.
아니, 원래 4개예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자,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위에서 보면은 처음에 이 감꼭지가 이렇게 있으면은 감꼭지 안에 이 꼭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밖으로.
맞아요.
요만큼 달린 게 이게 자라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앞에 볼 때는 어떻게 그리시냐 하면 이것도 힘 딱 줬다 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요만큼만 하시면 돼요. 요만큼만. 그리고 여기 안 해도 돼. 사실 이쪽은. 이렇게 해서 꾹 눌렀어. 그래서 여기서 사실 이 바깥으로 하면 또 원래 커지지만 그냥 이렇게 이런 형식을 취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너무 이렇게 색을 범벅으로 하는 필요가 없어요. 살짝만 이렇게 그냥 이게 쓱쓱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쓱쓱 해서 그냥 이 표시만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아. 이게 그 다른 회화 그림처럼 다 이렇게 채색을 하게 되면은 그 문인화에서 오는 그런 터치 이런 맛이 많이 좀 반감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엽맥을 빼먹으셨네.
했는데 얘가 번져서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왜 그러냐면, 자, 예, 일찍하고 늦게 하고 간에 붓을 다 먹물을 제거한 상태에서 진한 걸로 해야 돼.
일찍 차서.
진한 걸로. 자, 진한 걸로.
칠 때는 딱 됐는데 점점 번지더라고요.
그렇죠. 진한 걸로 이렇게 진한 걸로 해야 돼.
네.
그런데 실질적인 감잎을 보면요, 감잎이 이렇게 넓적하잖아요.
네.
여기 이렇게 그 엽맥을 이렇게 다 그리는 화법도 있어요.
네.
이렇게 되면 너무 좀 복잡하니까 그냥 생략해서 이렇게들, 저도 이렇게 배웠으니까. 그런데 이걸 지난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지만은 이게 마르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오므라져서 이렇게 반만 보여요. 반만. 이게 반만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진 그림도 많아요. 예를 들면 참고로 하시고, 이건 다음 시간에 이제 체본 받으실 때 요걸로 잎을 하나 더 해드릴게요.
네.
그렇게 해서 조금 더 관찰을 더 하고, 그리고 이제 구도에 대해서 한번 얘기할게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내려오는 거,
맞아, 그 생각을 또 못했네.
이거는 굉장히 신경 써줘야 된다. 그러면은 아이 똑같네. 그러면 여기다가 하나 더 넣어도 돼. 하나 더 넣어도 돼. 이렇게 이걸 깨줘야 돼.
그 생각.
여기도 이렇게 됐다 그러면은 이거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고 이렇게 깨주면 돼요. 예. 그리고 여기가 이상하다 그러면 하나 더 빼줘도 돼. 이렇게 가지로. 그러니까 이거 구도까지 같이 하시고요. 좀 꼼꼼하게 하시는 게 좋아요. 네.